어, 또 뭐 기간 한정 할인합니다. 뭐 이유는 뭐 중국 인민해방군의 날 해가지고 이제 중국 장비인데 어, 사십 퍼센트는 할인해줘요. 예, 그래서 어떤 장비냐니까 장비는 네 가지 장비입니다. 예, 골드로 판매하는 장비고요. 아, 일단은 육구이에이, 예, 요거요. 요거를 오천이십팔 골드에 하나 팔고요. 할인해서. 그 다음에 제트티제트 구십육 에이 요거는 이제 오천오백육십이 골드예요. 그리고 하나는 WMA301, 예, 요거는 오천이백삼십팔 골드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트티제트 오십구 에이, 예, 요거는 사천구백이십 골드. 예, 요렇게 네 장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기간은 팔월 사일까지입니다. 자, 이제 진행됐고요. 예, 팔월 사일까지 판매하니까요. 아마 장비 잘 아시는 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게 좋은 장비인지 아마 아실 거예요. 그 좋은 장비는 사놓으면 좋을 겁니다. 할인하고 있으니까요. 구입하실 분들 구입하세요. 끝.